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은 쉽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 고수 백 퍼센트입니다. 이번 영상 미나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나 지금 계단 상승, 양봉 캔들 계속 나오면서 계단 상승 나오다가 지금 살짝 조정 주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좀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있으셨습니다. 과연 미나가 신규 상장한 코인들 메타처럼 추가적인 펌핑 어마무시하게 나올 것인가, 이런 부분들 굉장히 좀 고민이 많고, 내가 여기서 어느 구간에서 신규 타점 잡고 들어가야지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 고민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 통해서 미나 어느 타점에 들어가셔서 어느 정도까지 상승이 나올지 이런 부분들 수익 챙겨갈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 자세하게 영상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일단 지금 현재 미나 같은 경우에는 상승 이후에, 계속적인 상승 이후에 살짝 조정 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지금 미나의 모습을 보면은 세이의 패턴과 거의 동일하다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세이의 패턴과 좀 비교를 해보게 되면 현재 미나가 세이가 지금 보여줬던 패턴과 동일하게 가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메타는 이런 세이처럼 미나처럼 신규 상장 이후에 신규 상장 이후에 횡보를 하고 그 다음에 펌핑 주고 있는 이런 코인들이 다시 한번 재상승을 주고 있다. 기존에 상장된 시점 윗꼬리 많이 나왔던 코인들이 다시 한번 펌핑을 주고 있다라고 보시거든요. 그렇다면 아까 미나가 현재까지 보여지는 그 캔들의 모양이라든가 차트 흐름이 이 구간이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그렇다면 미나가 이 구간에서 충분히 조정은 살짝 나올 수 있지만 다시 한번 펌핑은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비교를 했을 때 그런 모습인 거고, 지금 미나가 보여지는 모습을 피보나치 수열로 한번 좀 체크를 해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아직까지도 조정폭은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까지도 나올 수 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까지의 조정폭은 분명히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신규 진입을 하시겠다라고 하시면 내가 대응할 수 있는 구간을 이 구간을 놓고 추가 매수라든가 아니면 손절 라인을 잡고 움직이시는 게 맞다라고 현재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지금 일봉에서의 모습이 아니라 조금 더 낮은 프레임의 네 시간 봉으로 좀 체크를 해보게 되면, 자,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는 기존의 저점 구간이 우상향 상승 나오고 있고 고점 구간은 계속적으로 높아지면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만약에 이 구간을 깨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펌핑은 분명히 나올 것입니다. 왜냐하면 네 시간 봉 기준이기 때문에 네 시간 봉에서 캔들 두 개만 더 나온다라고 하면 여덟 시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기존의 이 저점 구간을 뚫고 하락 조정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추가적인 펌핑은 나올 것이다 라고 좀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구간에서 내가 관망을 해야 될지 매도를 해야 될지 더 끌고 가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 확인하시고 궁금하셨던 것들 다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시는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드리고 있는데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드리겠습니다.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같이 매매 가시면 되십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 손절가, 제가 차트 흐름, 매매 패턴, 그 다음에 세력의 움직임들 보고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미나 혼자서 끙끙 앓고 고민하지 마시고 현재 이 구간들 물려 계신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같이 공략해 가시면 되십니다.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육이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제가 여러분들께 추가적으로 도움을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일월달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바로 전 무료천주는 세이였었습니다. 무료천주 공개 드려서 고점까지 백 퍼센트 수익 달성했고, 지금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육이 오칠팔일 번으로 삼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천주 공개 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십이월 십구일 날 삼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세이를 추천해 드려서 삼백오십 원 이하로 추천드렸고 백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십일월 달에 제로엑스, 십이월 달에 세이 놓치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었던 세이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일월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일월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신 번호 공일공 팔삼육이 오칠팔일 번으로 삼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삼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일월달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십일월에 제로엑스, 십이월달에 세이 놓치신 분들은 일월에 또 급등한 종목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